안녕하세요. 리뷰빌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예, 오늘 리뷰해볼 이야기는 여러분들, 그럼 대부분 이제 독일차들 많이 살라고 할 거란 말이야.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은 그런 로망을 가지고 있잖아. 이제 구매할 때 이제 왜 불이 나고 뭐 하고 막 어째고 저째고 수입차 살라 그러면 뭐 말이 많고 막 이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BMW를 타느냐 라든가 뭐 벤츠를 왜 타느냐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을 이제 좀 하고 싶은 거야, 여러분들한테. 뭐 각자 다 이유가 있겠지, 왜 타는 이유에 대해서는. 그냥 사람들이 뭐 불이 난다 뭐 어째고 저째고 해도 독일차밖에 탈 수밖에 없는 이유가, 여러분들 특히 왜 BMW들을 많이 타려고 하고 왜 이렇게 들들들 볶고 왜 다 그러냐면, 여러분들 이제 얘기를 해줄게. 벤츠가 이제 좋은 차야, 여러분들. 정말 이제 내구성도 훌륭하고 아름답고 이제 멋진 차란 말이야, 여러분들. 제가 뭐 그걸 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, 근데 이제 왜 대한민국에서는 왜 BMW를 왜 타려고 하냐면, 사람들이 물론 지금 판매량이 이제 불 때문에 지금 BMW 불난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벤츠가 반사 이익을 지금 얻고 있으니까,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BMW 타는 인간들은 왜 또 그걸 왜 모르지 않잖아, 여러분들. 불나는 거 알면서도 왜 타냐, 너는. 왜 타기는 차가 거기에 이제 그 ZF 미션이라고 하지. 거기에 이제 폭 빠져들면 젊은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물론 이제 벤츠도 그런 감기는 맛은 굉장히 좋지만 또 이 BMW만의 또 그 특징이 있거든. 고유의 그 쏠 때 그런 느낌들 때문에 이제 그걸 사는 거야. 물론 이제 그 위에 위급 차급들 더 좋은 차들도 물론 더 훌륭하지만 일상 영역 타는 거 중에 아마 그런 느낌들을 이렇게 전달해 주는 게 그렇게 흔하지 않거든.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한 차들을 경험을 하다 보면은 해외에 조금 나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일 같은 데 가면은 e클래스 해외 나가면 택시다 그러면서 소나타 가지고는 막 뭐라고 어째고 저째고 택시네 뭐니 그러면서 e클래스는 대한민국에서 고급차로 통하는 거지. 근데 해외 여러분들도 이제 뭐 이런데 프랑크푸르트나 뭐 여러 가지 있잖아. 그 독일 같은데 이제 현재 가시잖아. 뭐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e클래스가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그 고급차 이미지보다는 그다지 그렇게 고급 이미지가 아니란 말이야, 여러분들. 오히려 막 택시로 팔리고 막 이런단 말이야, 여러분. 그거 아는 사람들은 일단 타질 않아, 여러분들 국내에서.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막 맨날 뭐라고 헐뜯고 막 이런 놈들 있잖아. 막 이렇게 보시면 리뷰 같은 데 보시면은 사실 그것도 뭐 틀린 얘기 아니야, 여러분들. 택시로 팔리는 거야, 여러분들. 그냥 계속 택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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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시 이런 걸로 팔려, 여러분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아는 애들은 안 사는 거지. 그 이미지라는 게 있는 걸 아는 애들은 안 사는 거야. 오히려 여러분들 독일 현지나 이런 유럽 같은 데 가면 BMW 여기 있죠, 여러분들. 여기, 여기 저기는 또 아우디 있고 이렇잖아, 여러분. 아우디 이렇게 저기도 아우디 있잖아, 아우디. 근데 지금 오늘 강남에 지금 일하러 와가지고 이렇게 많아. 여기 바로 앞에는 그 모터스포츠 그거 있네, 현대도 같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, 여러분. 내가 오늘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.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지. BMW, 아우디가 훨씬 더 비싸. 그리고 할인도 안 해줘, 여러분. 독일에서는 할인도 안 해준단 말이야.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할인 존나 때려주잖아. 막 아우디하고 막 BMW는 막 그냥 존나 때려주는데 안 사? 안 사는 놈이 이상한 거지, 여러분들. <laughs> 벤츠는 할인을 하는 게 없어. 그리고 거기서는 택시로 팔리고 막 이런 그런 거니까. 물론 그게 이제 마케팅에, 기업이 이제 마케팅의 승리인 거야, 여러분들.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. 근데 이제 이런 걸 아는 사람들은 안 사, 절대. 그리고 이제 BMW 사는 거지. 왜 그러면 독일 현지에선 더 비싸게 파는 거를 여기 와가지고는 여러분들이 막 비싸네 어째고 저째고 해도 어떻게 됐든 그냥 깎아줘가지고 제값은 받아가. 걔네들도 뭐 밑지는 장사는 하지 않는다는 거야, 여러분들. 어떤 기업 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밑지면서 장사하는 놈 하나도 없잖아, 여러분. 근데도 까주잖아, 여기는. 근데 벤츠는 안 까줘, 택시면서. 그리고 내구성이 워낙 이제 그만큼 이제 내구성이 좋은 차라는 거고, 부품값도 그다지 많이 안 들어가니까 독일 현지에서는. 그러니까 택시로 졸라 많이 쓰는 거야, 우리나라가 소나타 쓰듯이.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막 그 마치 부자, 성공의 척도 막 이런 게 벤츠 마크 삼각별 이까짓 것 때문에 돈을 더 쳐들이면서 깎아주지도 않는 차를 산다? 이건 이상한 거거든, 여러분. 그러니까 이제 BMW를 사는 거야. 불이 나도 여러분들 까준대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또 아우디처럼 너무 까주니까 거기는 여러분 딜러망 자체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구매하시려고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알아. 조금 질이 떨어진단 말이야. 걔네들 너무 까주고 막 이래가지고 뭐 몇천만 원 이렇게 까준 거 요즘에는 이제 안 덜 그러는데 이렇게 뭐 돈 천만 원 까주는 거는 일도 아니게 생각하고 막 이러니까 차 가치가 확확확 떨어지니까 그러는 거거든. 그러니까 수입차라는 건 나중에 팔아먹을 때도 또 생각을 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제 안 사게 되는 거야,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. 그러니까 이제 결국엔 중간에 포지션하고 있는 BMW를 사는 거지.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 이제 조금 그런 정보를 좀 아는 사람들은 벤츠를 안 사. 그 씨발 삼각별이 그거 그따고 그거 하나 있다고 그래가지고 안 사는 거지. 택시인데 그거. 택시야, 여러분들. 보급용 차란 말이야, 거기서는, 현지에서는.
오히려 브랜드 인지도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 이런 것들은 아우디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높아요, 여러분. BMW나 이런 것들이. 물론 이제 부품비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이제 좀 비싼 것도 없잖아 있어. 근데 이 우리나라에서는 이상하게 이제 거꾸로 되잖아, 사람들이. 그러니까는 이제 모르는 애들은 그런 거 사는 거야, 그냥. 그렇게 화려한 옵션도 아니야, 사실. 벤츠가 처음에 옵션도 없어. 근데 BMW 같은 거에는 옵션도 국산차 못지않게 어느 정도 달아주거든. 그러니까 그걸 살 수밖에 없는 거야. 국내 소비자들 니즈에는 딱 그게 적합하거든. 그리고 또 차도 밟으면 밟을수록 잘 나가거든. 여러분. 그 맛이 창창 감기는 맛이 그게 이제 폭 빠지면은 자꾸 그 차 사게 되는 거거든. 불이 나든 뭐든. 그거는 논외로 얘기하자고. 요즘에는 이제 또 BMW도 이제 돈 안 까준다 그러더라고. 이 새끼들 이제 여기서 이제 손해 많이 봤다 이건 거지. 리콜 해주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이제 좀 이따 이제 보상돼야 되니까 요즘에 또 할인 정책 안 필라고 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, 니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야. 또 내가 이렇게 항상 얘기하지만, 응? 안 하면 안 사는 거지. 할인 안 해주면 여러분들 사지 말어. 하지라. 수입차 같은 거는 무조건 할인을 해야 돼, 여러분. 지들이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. 내가 그래서 벤츠 안 사거든, 여러분. 그리고 여러분들 1억 가까이 넘어가는 차들 살 거면은 여러분 그냥 그거는 이제 S클래스급이나 이런 거 타는 거지. 그거 이제 운전기사 타고 타실 분들은, 그래서 이제 운전기사 필요 없게끔 타고 다니는 뭐 CLS나 이런 것들도 물론 이제 포지션에 이제 넣어놨긴 했지만, 넣어놔 있지만, 예. 기사 딸리고 그랬을 때 이제 그런 거 타는 거지. 시시껄렁한 차 타봐야 여러분들 답 없어. 그런 걸 알아야 돼. 몇 억 넘어가는 차 타고 싶다 그러면 그때 가서 벤츠 타는 거지. 그렇다고 뭐 그렇게 밑에 급 이상 이렇게 타려고 하시면은 그냥 BMW, 아우디나 이런 거에서. 근데 우리나라 이게 워낙 이 아우디가 이미지가 얘네들이 딜러망에서 장사를 개판 쳐놔가지고, 예, 이미지 자체가 여러분들 AS도 역같고, 물론 뭐 수입차들이 다 거기서 또이또이지만은 그나마도 이제 BMW나 이런 데는 그나마도 이제 딜러망이나 이런 것들 뭐 이런 어느 정도 이제 그것도 AS나 이런 부품 조달 시간도 그만큼 많이 줄어졌기 때문에, 요번에 이제 뭐 불나는 것 때문에 이렇게 온팡 뒤집어 써져가지고 지금 차 이미지 완전히 그냥 깎아먹어가지고 지금 불나네 뭐네 그러지. 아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벤츠 안 탄다고. 특히 E클래스급이나 이런 거 타실 거면 아예 안 타는 게 좋아, 여러분들. 그건 모르는 사람들이 타는 거야, 동네 아줌마들이나 이런 애들. 좀 그런 자동차 스토리를 알고 좀 사란 말이야. 대한민국 사람들은 몰라. 그냥 오로지 그냥 삼각별에 그 로열티로 그냥 씨야, 이게 몇백, 이게 1,000만 원이야 뭐 이지랄하고 앉아있는 거지. 답답한 노릇인 거지. 그러면서 그냥 BMW 불나는 것만 그냥 조질나게 그냥 떠들어댄. 수입차 여러분들 넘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웬만한 우리나라 중형차, 준중형차들만도 못한 옵션들 달려있는 차 e클래스 같은 거, 깡통 같은 거 타면 여러분들 답 없어. 진짜 완전 구닥다리야. 보면 타고 다니다 보면 옵션 없어 안 넣으면 그런 거랑 똑같다니까. 그래 그런 거 아는 애들은 안 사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BMW 또 탈라고 하는 거고, 젊은 애들이 오히려. 응? 그리고 또 빨리빨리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거든, 걔네들은. 업그레이드가. BMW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도 수입차들이 또 제대로 된 건 또 들고 들어오지도 않지만 지금. 어? 아무튼 이제 그런 차이들이 있어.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너무 벤츠에 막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말으란 말이야. 그게 결코 좋은 게 아니야. 괜히 돈지랄만 하는 거라니까 그게. 얼마 전에도 뉴스가 나왔잖아 여러분들. 돈 없는 새끼들 말이야, 씨발 수입차 타보려고 캐피탈 끼고 별지랄 다 하다가 <laughs> 눈탱이 맞았잖아 여러분. 무슨 말인지 알아? 세상에 공짜 없다니까 여러분. 말이 되냐고. 다 여러분들 싸면 싼 이유가 있는 거예요. 벤츠는 택시다 여러분들. 그걸 알아야 돼. 촌놈 새끼들만 타는 거야 여러분. 그거는 차에 대해서 차자도 모르는 놈들. 내가 그렇다고 지금 뭐 벤츠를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. 벤츠가 분명히 좋은 차예요 여러분들. 내구성이나 여러 가지 아까도 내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퀄리티도 좋고, 또 브랜드 명성이라는 건 또 이게 한순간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 여러분. 그런 거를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알고 타란 말이야. 그러면서 소나타가 택시니 뭐니 뭐 개소리 잡소리 막 할인도 안 해주는데 말이야 뭐 할인해줘도 막 생색내듯이 할인하는 게 어딨어. 그게 말이 돼? 차를 왜 돈을 더 주고 사. 괜히 돈 아깝게 할인해주는데 세고 셌는데 수입차들 깎아주지도 않으면서 그러면 국내에다가 뭐 투자를 제대로 하냐? 투자도 제대로 안 해 벤츠는 여러분. 투자도 별로 안 해. 요즘에 이제 조금 뭐 이제 이런 소리 나오니까 이제 좀 투자하는 신용하더라고. 뭐 김치를 뭐 벤츠가 만들었으니까 김치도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캠페인 하겠습니다. 뭐 이러면서 벤츠 김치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오잖아. 여러분들 봤죠 그거? 사람 무시하는 거야 그거. 뭐 김치떼기 뭐 그걸로 무슨 뭔 캠페인을 하고 자빠져 있어 그거. 말도 안 되는. 그러지 말고 차라리 가가지고 저 부품이나 씨발 빨리빨리 저 수급해가지고 빨리빨리 해주는 게 훨씬 더 씨발 고맙다는 소리 들어 여러분들. 할때는 무슨 김치로 무슨 캠페인을 하고 있어. 벤츠가 만들면 뭐 그 김치도 뭐 더 다르나? 뭐 찔끔 그냥 눈치 봐가면서.
정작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를 모르는 거지. 얘네들은 벤츠 같은 데서 해줘야지, BMW 이런 데서 더 그걸 해줘야지 그만큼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사람들도 이제 한 번씩 고민하게 되는 거지. 재투작도 안 하고 할인도 안 해주고 막 AS망도 개판이고 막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거품이 너무 심한 거지. 이런 걸 돈을 뭐 그 삼각별 달렸다고 그 돈 더 주고 씨발 택시를 살 수는 없잖아, 여러분. 외제 수입차가 이게 또 이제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돼. 이제 독일이나 뭐 이런 데 가면은 예, 뭐 200km 넘어가고 뭐 이런 거는 그냥 우스운 일이거든. 150, 160. 우리나라는 뭐 리미티드가 딱 정해져 있잖아. 아무리 많이 밟아도 110이잖아. 그러니까 차 세팅 자체를 만들 때서부터 그런 걸 그냥 거기에 맞춰놓고 하는 거야. 그러니까 80 구간이 굉장히 좋은 거지, 우리나라에서는. 80 구간. 느낌이 굉장히 좋은 거지. 근데 이제 이 독일 차는 그렇지가 않으니까 뭐 150, 160은 그냥 껌이야. 그러니까 차체 강성이나 이런 것들이 받쳐주지 않으면은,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독일 차를 선호할 수밖에 없어. 그게 포르쉐가 뭐 외계인들이 만들었다는 둥, 뭐 이거는 지구인이 만든 게 아니라는 둥, 뭐 이딴 소리가 나오는 이유가 굉장히 그런 이유인 거지, 여러분들. 그 나라 문화가 그러니까. 이제 우리나라 차가 또 이제 많이 좋아졌지만 그런 세팅값 자체가 이제 완전히 다른 거지. 이제 BMW나 이제 이 아우디는 이제 하여튼간 현지에서는 훨씬 더 비싸, 여러분들. 예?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한국에서는 거꾸로 하는 거지, 정책을. 걔네들이 지네들을 지네 나라에선 비싸게 팔고 이런 데 해외 나와가지고 특히 우리나라에 와가지고는 그나마도 좀 싸게 해가지고 잘 팔아먹는 아주 역발상을 하는 거야. 얘네들도 아주 그냥 마케팅 아주 재밌게 하는 거지. 그러면서 아주 장사 잘 헤쳐먹잖아. 그러면서도 손해 안 보면서, 예, 거품 이빠이 받아내가지고 깎아주는 척하면서 실질적인 돈은 다 받아 챙기는 뭐 이제 이런 구조를 이제 딜러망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헤쳐먹는 거야, 여러분들. 그나마도 내가 얘기했잖아. 재투자를 해주면 그나마도 괜찮아. 내가 얘기하지만 우리나라에다가 뭐 AS망이라든가 자동차 문화를 위해서 개선을 한다든가 뭐 이런다 그러면 되는데, 이 씨발 쥐뿔도 안 쓰면서 말이야, 김치떼기나 만들어가지고 캠페인하고 자빠져 있고 이런 거하고는 다르다고, 질적으로. 여러분들 알고 사라는 거야. 알고 사라고. 뭐 정비 편의성이라든가 물론 뭐 그런 것 때문에 또 구매하시는 이유도 있어, 벤츠를. 여러분. 정비 편의성이라든가 뭐 그거는 이제 해외에서 부품값 쌀 때 지네 나라에서나 그런 거 통하는 거지, 여러분들. 우리나라 왔을 땐 수입차잖아. 그런 거는 일단은 까주고 보든지 뭐 어떻게 해줘야 된다는 거야. 그래야지 뭐 소비자들이 한번 그런 것도 한번 타보려고 그러지. 이거 그딴 식으로 하는데 누가 타겠냐고, 그거 아는 사람들은. 택시를 뭐 몇천만 원을 주고 그 촌놈 새끼들 타는 거나 알면서 타야 되겠어? 사람이 모르면 괜찮아, 여러분. 모르면 알면 되는 거지만, 변화하면 되는 거지만, 알고는 못 산다는 거야. 그러니까 불이 나도 BMW를 타는 거라니까, 여러분들. 내가 뭐 BMW 불나는 걸 가지고 뭐 잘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새끼들도 존나게 혼나야 된다니까. 그거 지금 보상도 제대로 안 해주고 이제 3월 말에 이제 해줄 거야. 아마 뭐 발표 난다 그러는 것 같은데 지금 그것도 안 해주려고 지금 슬슬 그거 빼는 것 같은데 그딴 식으로 해봐. 내가 이제 내 차 지금 차값 떨어진 것이야. 보상 안 되면은 내가 이제 들들들 볶을 거야. <laughs> 똑바로 해라. 폭스바겐처럼 어영부영 그냥 씨야 100만원짜리 쿠폰이나 이런 걸로 끝내려고 하면 안 돼. 아이, 뭐 아무튼 그래. 뭐 각자 여러분들 취향이 있고 뭐 그렇겠지. 각자 취향이 있고 다 그런 거야, 여러분들. 뭐 제가 이거 사라 저거 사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알고 사라는 거고, 여러분들한테 벤츠가 나쁘다 뭐 이런 게 아니라고, 여러분. 다 취향의 문제고 그런 거잖아, 여러분. 예. 그리고 뭐 또 그만큼 또 벤츠가 마케팅을 훌륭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, 또 한국에서 여러분. <laughs> 혹하게 아주 그냥 사람 뿅 가게 아주 고급 이미지 아주 그냥 싹 집어넣어가지고 정비 편의성이라든가 좀 내구성 좋은 차를 타고 싶다 그러면 뭐 그냥 그 택시 타면 돼. 벤츠 e클래스 그 택시 타시면 되는 거고, 깡통 느낌의 그런 옵션도 별로 안 들어있는 깡통 느낌 그런 차들, 구닥다리 느낌 올드한 그런 거 좋아하시면 그거 타시는 거고, 조금이라도 좀 세련되고, 예, 옵션도 좀 어느 정도 담겨져 있는 뭐 그런 차를 차종을 원한다 그러시면 BMW 타시는 게 맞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예? 근데 이제 무조건 나는 브랜드 가치다 뭐 그러시면 그냥 벤츠 타야지 뭐 벤츠. 여러분들 고만고만한 옵션에 그냥 브랜드도 있으면서 옵션까지 들어있는 뭐 그런 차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냥 BMW 타는 거야, 여러분. 그러니까 BMW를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 거라니까. 그러니까 이거 잡으려고 아주 별지랄 다 하는 거지. 불난다고 막 그냥 나는 좀 더 합리적이면서 할인도 좀 받아가면서 이런 차를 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, 예, BMW 타시면 돼. 다른 거 없어. 그냥 명성이다 무조건. 그러면 그냥 저거 타는 거지 뭐. 벤츠 타는 거고. 나 저는 이제 옵션 안 좋아하는 사람이 왜 BMW, 그럼 왜 BMW 타냐 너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, 여러분들이. 옵션을 뭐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야. 막 여러분들 과도한 옵션이 필요가 없다는 거지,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얘기들은. 그걸 자꾸 이렇게 왜곡해서 들으면 안 돼, 여러분. 제가 뭐 제대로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갈박 잘 안 돌아가는 놈들은 껍데기하고 이런 것들 그냥 대충 옵션 뭐 이런 거에 뿅 가가지고 그냥 사는 거고, 여러분 대갈박 좀 잘 돌아가면은 구매 타이밍이나 뭐 이런 시기들도 적당하게 이렇게 살펴가면서 내부 사양도 검토해보고 성능들도 좀 비교해보면서 해야 그나마도 좀 탁월한 선택을 하고 오래 탈 수 있는 차도 이렇게 골라서 타는 거야, 여러분들. 그냥 껍데기 조금만 바꿔줬다고 그냥 열광해가지고 그냥 사봐야 여러분들은 아무 별 볼 일 없다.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런 또 리뷰를 하는 거 아니야, 여러분들한테. 같이 생각해보자 이거야. 여러분들 뭐 이런 차 저런 차 사라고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봄으로써 또 고민해보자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리뷰를 하잖아. 다른 데는 전부 다 자동차 사라 사라 뭐 이런 게 좋다 저런 게 좋다 이러지만 내 리뷰는 그런 리뷰 하는 데가 아니잖아, 여러분. 그냥 그런 걸 좀 고민해서 사시라는 거야, 자동차는. 똑같은 얘기 또 한 것 같기도 하고 요즘엔 하도 많이 이제 리뷰를 하니까 여러분들 이게 또 로드 리뷰쇼 말고도 또 어떤 실내 공간에서도 또 할 수 있는 지금 방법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이제 기다리시면은 그렇게 될 것 같아, 여러분들. 잘 좀 정리하고 좀 그렇게 해가지고 리뷰할 수 있도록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. 그러려면 여러분들 좀 구독을 좀 여러분들이 많이들 이렇게 해주셔야 돼. 어떻게 됐던 이 유튜브 저뿐만 아니라 이 너튜브 하는 사람들 있잖아. 너튜브 구독을 많이 해주셔야 돼. 너튜브 이걸 많이 봐주시고 이게 구독을 해줘야지 저뿐만 아니라 다른 너튜브들도 힘을 얻는 거거든, 이게. 힘이 불끈불끈 쏟아가지고 또 이제 해볼라 그러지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을 좀 확확 밀어줘, 여러분들이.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지금까지 리뷰블TV 로드 리뷰쇼 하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